십이월 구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자신이 얼마나 연약한지 날마다 깨닫는 지혜를 갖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겸손한 심령을 주셔서 날마다 하나님을 더 의지하는, 우리의 일상의 모든 순간을 통해서 더 하나님을 신뢰하는 더 나은 지혜로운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전도서 칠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칠 장 일 절입니다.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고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나으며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모든 사람의 끝이 이와 같이 됨이라. 산 자는 이것을 그의 마음에 둘지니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오늘의 말씀을 보면은요, 더 나은 삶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좋은 이름, 좋은 명예입니다. 명예를 얻는 것. 이 명예는요, 사실 겸손을 통해서 오게 돼요. 자기 한, 한계를 인정하는 참된 겸손을 통해서 얻는 명예가 더 많은 재물을, 더 많은 소유를 가짐으로 스스로를 과시하고 높이려는 교만보다 더 나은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낫다라고 얘기하죠. 여러분, 죽는 날은요, 우리에게 얼마나 인간이 무력한지 자기 한계를 보게 하는 날입니다. 출생하는 날은 어떤 날이죠? 뭐 대단한 것처럼 많은 사람들의 축복과 축하를 받는 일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더 나은 삶은 사실 겸손이라는 단어와 긴밀하게 연결이 되어 있어요. 머리를 낮추고 마음을 아래로 향하게 한다는 뜻의 저수하심이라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이 사자성어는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속담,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라는 속담을 생각나게 하죠. 근데 또 이 말은 겸손이란 단어를 떠올리게 합니다. 겸손이 무엇입니까? 남을 존중하고 자기를 내세우지 않고 낮추는 태도를 말하죠. 우리는 우리 삶 가운데서 겸손이란 단어를 사실 엄청나게 자주 흔하게 사용합니다. 그러나 이 겸손을 우리의 삶 속에서 적용하고 실천하면서 사는 것은 결코 쉽지 않아요. 오늘 이 전도서의 저자인 솔로몬은요, 이러한 겸손을 더 나은 삶, 참된 지혜가 주는 유익과 연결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요, 이 지혜라는 단어가 아주 많이 사용되고 있어요. 한번 볼까요? 여기도 지혜, 그리고 또 지혜, 지혜. 오늘 보면은요, 이 말씀에서 지혜라는 단어가요, 어, 여덟 번에 걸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지혜를 그런데 어느 단어와 연결시키냐면 사실 자기 한계를 인정함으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게 하는 겸손과 연결지어서 설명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잠언 구 장 십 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라는 말씀을 알고 있지요. 그렇습니다. 참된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써 우리 자신이 얼마나 연약하고 무지한 존재인지를 깨닫는 자기 인식에서 비롯되는 거예요. 아이러니하게 많이 아는 사람일수록, 참된 지혜를 가진 사람일수록 내가 얼마나 많은 것을 알지 못하는지 알고 겸손한 사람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겸손하지 않은 사람은 진정으로 많이 아는 사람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은요, 자신이 무엇을 알고 무엇을 모르는지를 몰라요. 그런데 하나를 알게 되는 사람은 아, 내가 둘도 모르고 셋도 모르는구나. 자신이 모르는 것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죠. 참 아이러니한 일이 아닐 수 없죠. 그래서 무언가를 배우고 알아가는 과정은 내가 진짜 모르는 것이 많구나를 인정하는 그런 과정이고, 그래서 겸손을 배우는 과정이에요. 내가 얼마나 무엇을 알고 얼마나 많은 것을 아는지 이해하는 것이 지식이라면 내가 무엇을 모르는지를 아는 것이 지혜예요. 그래서 이 지혜는요, 사실 겸손에서부터 출발한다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자신의 힘과 능력을 과시하게 하는 물질의 부요보다는 겸손함을 통해서 얻는 명예가 낫고, 이러한, 어, 출생, 이러한 잔, 잔치집 이런 데 가서, 어, 사람들이 얻을 수 있는 즐거움과 뿌듯함에 도취되는 것보다 오히려 초상집 앞에서, 또한 죽음의 그 한계 앞에서 인간의 연약함을 깨닫고 참된 겸손을 배우는 것이 더 유익하고 더 나은 삶이다 라고 오늘 이 솔로몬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칠 장 사 절에서도 동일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을 때 우매한 자의 마음은 혼인집에 있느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혜로운 사람의 책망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의 노래를 듣는 것보다 나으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죠? 비록 들을 때는요, 불편하고 거북하지만 지혜자의 책망을 듣고 스스로 겸손해질 수 있는 것, 자신의 연약함을 발견하는 것이 마치 스스로 무엇이라도 되는 양 자기 교만이나 자기 기만에 빠지게 하는 어리석은 사람들의 입에 발린 칭찬들, 아첨을 듣는 것보다 더 나은 일이다라고 얘기해요. 사실 우리의 마음을 교만하게 하는 것보다 우리의 마음을 겸손케 하는 것이 훨씬 더 나은 것이다 라는 이야기죠.
탐욕은 지혜자를 우매하게 하고 뇌물이 사람의 명철을 망하게 하느니라. 그렇습니다. 이 탐욕이나 이 뇌물은요, 마치 자신이 무엇이라도 되는 양 사람들에게 그러한 뭔가를 받고 또한 자기 스스로의 욕심 가운데 매이는 거예요. 이것이 얼마나 스스로를 교만하게 하는지, 사람들을 그 거만하게 하는지, 이것은 사실 참된 지혜, 더 나은 삶과는 거리가 있는 것입니다. 아, 칠 장 구 절을 보셔, 보셔도요. 급한 마음으로 노를 발하지 말라. 노는 우매한 자들의 품에 머무름이라. 옛날이 오늘보다 나은 것이 어찌미냐 하지 말라. 이렇게 묻는 것은 지혜가 아니니라. 지혜는 유산같이 아름답고 햇빛을 보는 자에게 유익이 되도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참지 못하는 조급함, 급한 마음으로 분을 품는 것, 그리고 이렇게 절망적이고 약간 힘든 현실을 피해서 아예 과거로 돌아가는 것이 더 나아 라고 생각하는 그런 도피적인 향수. 이러한 모든 행위들은요, 사람이 자신의 얼마나 연약한지를 보는 그런 한계를 부인하게 하고, 오히려 모든 것을 내 뜻과 내 생각으로 조정하고 움직이려는 자기 교만에서부터 비롯된 것이기 때문에 이런 건 역시 어, 어리석은 사람들이 행하는 일일 뿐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반대로 진정으로 자기 한계를 깨닫고 자기 무지와 연약함을 아는 겸손한 사람이라면 오히려 오래 참고 자신의 마음을 여유롭게 다스리고 힘겨운 현실에 절망하기보다는 현재의 삶 속에서도 현재의 삶이 주는 즐거움의 낙을 누릴 수 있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진정한 아름다운 삶, 그것은요, 자기 힘과 자기 능력을 과시하게 하거나 의지하게 하는 그런 교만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생명의 근원 되시는 진정한 주관자 되신 하나님께 겸손하게 나아가게 하는 거죠. 그런 참된 겸손을 겸비한 지혜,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삶을 더 나은 삶으로 인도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십삼 절부터 보면은요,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라. 하나님께서 굽게 하신 것을 누가 능히 곧게 할 수 있느냐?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뒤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를 능히 하려 알지 못하게 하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것을요, 인간은 어떻게 바꿀 수가 없습니다. 사람은요, 자신의 인생을 자신의 뜻과 생각대로 움직일 수 없어요. 한치 앞도 알지 못하는 존재이고 자신의 생명을 연장하거나 단축할 수도 없습니다.
때로는 세상의 모든 일이 힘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그들의 뜻대로 움직여가는 것 같지만 실상 이 세상의 모든 일은 진정한 주관자 되신 하나님의 손길에 의해서 움직여지고 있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 세상을 사는 사람들에게 형통한 날도 주시고 곤고한 날도 주신다라고 이야기해요. 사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그냥 한결같이 곤고함밖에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일정한 곤고함이 있는가 하면 일정한 형통함이 또한 우리에게 허락되죠. 그러면 하나님은 왜 이렇게 곤고한 날도 주시고 형통한 날도 주시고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이러한 날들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걸까요? 우리를 괴롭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시는 걸까요? 아니죠. 바로 이런 목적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형통한 날과 곤고한 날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세요. 그를 통해서 무엇을 알게 하냐면 우리 인간이 정말 우리 앞날을 한 치 앞도 알지 못하고 우리의 한 치 앞도 우리가 계획한 대로 살아갈 수 없는 존재이구나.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과 무지함 그리고 우리 자신의 한계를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이런 날들을 허락하신 거예요. 그래서 무엇을 위해서요? 참된 주관자 되신 그리고 참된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께 우리를 이끌게 하려는 그러한 목적이지요. 이 세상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 우리에게 허락한 매 순간 우리는 겸손히 우리 한계를 인정해야 합니다. 그러한 삶, 겸손한 지혜를 가진 사람들의 삶의 모습은 어떠하냐면요. 형통한 날은 기뻐합니다. 오늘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내요. 그러면 곤고한 날은 어떤 삶의 태도를 갖게 되죠? 어, 내 삶에 뭔가 이렇게 잘못된 것은 없는지 돌이켜야 될 것은 없는지 스스로 되돌아보고 생각하면서 또한 겸손하게 살아간다는 것이지요. 오늘 하루 형통한 날이든 곤고한 날이든 하나님이 주신 이 날을 우리의 삶을 주관하신 하나님께 맡기고 겸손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더 나은 삶, 참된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